앞으로 이동해 주시겠습니다. 네, 드라마 조작은 정체불명 매체 문제적 기레기. 네, 고맙습니다. 좋습니다. 네. 성근 역의 전혜빈 씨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운데도. 네, 그리고 오른쪽에 네.
기레기를 포즈로 표현을 하라고요?
네. 그럼요. 그것도 포즈가 될 수 있습니다. 아, 네. 자, 짧은 뭐 팔짱을 한번 껴주시죠. 네, 다정하게. 네, 잘하셨습니다. 그리고 일단 유준상 씨는 자, 손을 한번 다시 한번 살짝 한번 들어주시죠. 네, 손을 살짝 한번 들어주시고. 아, 멋있습니다. 공격하는 포즈. 그렇죠. 네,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안무
네, 한국 최대의 영향력을 가진 신문사의 실질적인 권력자입니다.
예, 저는 뭐 한무영 역할을 맡았고요. 기자예요. 근데 사실은 이제 기자가 된 동기가 형의 죽음으로 인해서 그 복수를 하려고 기자가 됐어요. 소위 기레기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은 돈을 위해서 움직이기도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정의를 위해서 다가가는 그런 기자 역할을 맡았습니다. 네.
네, 저는 권소라라고 현재는 인천지검 강력 1부에서 검사로 일을 하고 있고요. 자신의 어떤 그 검사직에 대한 본분에 대한 법에 대한 열정과 또 자신의 야망 사이에서 갈등하면서 바른 길을 찾아가는 인물입니다.
아니요, 저는 여기 선배님들 많이 와 계시네요. <laughs> 저는 불나방 같이 사건에 뛰어드는 피가 뜨거운 사진기자 오유경 역을 맡았는데요. 지금 스플래시 팀의 일원으로 또 저희 유준상 선배를 도와서 잘 보필하면서 저희 팀의 그 힘을 실어주는 워킹맘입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전 대한일보에서 탐사보도에서 아주 잘 나가는 그런 기자였는데 어떤 사건을 계기로 이제 역사편찬위원회 한직으로 물러나면서 이제 제 스스로를 좀 숨기면서 어떻게 하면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 계속 그 어떤 일들을 벌이기 전에 그런 것들을 해나가다가 우리 남궁민 씨를 만나게 돼서 다시 한번 어떤 계기를 만들어서 사건을 파헤쳐 나가는데요.
저는 그런 것 같아요. 기레기. 네, 뭐 그런, 네, 많이 겪어봤어요. 네. 분명히 내 눈을 보고, 아, 이거는 off the record고 이거는 기사에 싣겠다라고 얘기를 분명히 내 눈을 보고 얘기를 했는데 바로 그런 기사가 나가거나 뭐 이런 거를 봤을 때, 아니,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눈을 보고 약속을 했는데 단 한 번의 망설임도 없이 바로 그런 기사를 써버리면 그때는 그게 밉고 나쁘다보다는 좀 황당했어요.
아, 이 기사는 너무했어. 진짜 너무 이게 너무 나빠. 이렇게 막 감정적으로 뭐 서운하고 뭐 속상했던 적이 뭐 있긴 있죠. 근데 또 그런 것을 뭐 담아둘 수도 없고 지나 보내야 하는 게 또 저희 일이니까 뭐 펜은 칼보다 강하다는 얘기들도 있으니까 기자님들의 어떤 요즘은 펜을 쓰지 않고 손가락을 정말 나의 손가락이 칼보다 강한 것이구나 생각하면서 또 정말 잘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굉장히 옛날에 스포츠 신문 1면에 실리려면 좀 자극적인 <laughs> 사진 같은 것들을 많이 요구를 하셨어요. 한 십몇 년 전에는 좀 그랬잖아요. 특히 저는 가수 출신이다 보니까 조금 더 섹시하고 막 이런 것들을 많이 요구하시는 사진 기자님들이 계셨어요. 지금은 어마어마하게 이제 높으신 자리에 계시는 분들이지만, 근데 어렸었을 때 아무것도 모르고 뭔가 좀 더 이렇게 섹시한 포즈 막 이런 것들을 요구하시면 어린 마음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뭔가 섹시한 미니스커트라든지 막 이런 것들을 입고 포즈를 취하면 다음날 아침에 일면에 <laughs> 그런 신문들이 딱 나왔으면 기분이 오묘하더라고요. 좋은 것도 아니고 뭔가 느낌적으로 좀 그런 어렸었을 때 느꼈던 그런 기분들. 근데
어떤 드라마를 보고 나는 어떤 직업을 선택해야지. 나는 그래서 뭐 갑자기 검사가 너무 멋있으면 난 검사가 돼야지. 뭐 의사 선생님 멋있으면 의사가 돼야지. 아마 이번 작품을 보면 많은 젊은 친구들이나 많은 분들이 나 기자가 하고 싶어 라는 생각이 들 것 같아요.
하나는 언론에서 일해보면서 이게 어마어마한 힘을 갖고 있다, 파급력을 갖고 있다, 영향력을 갖고 있다는 거를 체감하게 되실 텐데, 할 때 그 힘을 사적 이익을 위해서 쓰고 싶다는 욕망이 생겼을 때 그걸 절제하지 못한다든지, 또 사실 보도를 하는 것을 넘어서서 언론사가 스스로 정치 권력화, 정치 권력의 일원이다라고 자임하는 순간 이제 왜곡이 벌어지는 거니까요. 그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